아니 우리 김승현 씨는 인터뷰 때 본인이 개그에 목말라 있다고.
뭐야?
맞아요.
아니야. 어, 배우 와.
수준이다 지금. 어, 오늘 뭐 터뜨리겠다.
저는 음. 개그에 목말랐다기보다 개그 하시는 분들 옆에서 이제 받쳐주는 역할, 리액션 이런 거 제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아 근데 뭐 말씀 이렇게 했지만 김승현 씨가 저희한테 성대모사 리스트를 보내줬는데요.
리스트요? 몇 개?
제가 리스트를 봤거든요. 최양락, 차승원, 최양락 버전의 나훈아.
여명, 이현우, 김건모, 김장훈, 거북이 터틀맨, 서태지, 조용필, 한석규, 오승환, 이적.
어, 되게 많네?
죄송한데 팔십 년대 스타 아닌데.
오, 지금.
아니 이 중에서 뭐 하고 싶어요?
좀 들어봅시다.
최양락 선배님이 최근에 이제 나훈아 선배님의 그 테스 형 노래 불렀어요.
예.
어.
테스요.
바로, 바로 가죠, 바로 가요.
어, 진짜?
테스 형! 음. 사랑이 왜 이래? 테스 형! 음. 사랑이 왜 이래?
아니 근데 야, 우리 김승현 씨 성대모사 매력적이야. 왜 친구들이 부러워, 부끄러워하지?
아니야, 알겠어, 알겠어. 아니, 날라리야? 뭐 이런 느낌이잖아.
아니, 알아, 알아, 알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친구들 많이 부끄러워요?
어?
많이 부끄러워요?
우리는 너무 재밌어요, 지금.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김형준 씨 귀 너무 빨개요, 지금.
전진 씨 괜찮아요?
아, 너무 잘하는, 잘하는데.
너무 잘... 계속 갈까요, 그러면?
예, 예.
네, 어.
저는 생각 예상했던 게 토크하다가
다
어.
좀 중간 루즈하고 재미없을 때마다 제가 끼어들어서
아니, 지금 분위기 좋다고 하니까.
아, 쭉쭉 가자, 쭉쭉.
예.
쭉쭉.
알겠습니다.
뭐 끊지 마, 이제.
다음 뭐 갈까요? 자, 차승원.
닭가슴살 하면 랭킹 땡땡.
뭐라고? 차승원이요? 차승원 씨 한 번만 다시요.
차승원.
닭가슴살 하면 랭킹 땡땡.
아, 닭가슴살 하면. 예.
조용필.
아, 조용필?
바운스.
끝이야.
서태지.
난 내 삶의 끝을 본 적이 있어.
조용필.
바운스.
서태지.
난 내 삶의 끝을 본 적이 있어.
한석규. 한석규.
이건 좀 달라져야 돼.
한석규 씨. 어, 한번 소리. 어, 아, 한석규 씨, 한석규 씨는 잠깐 조금 연습 좀.
어.
이승환, 이승환.
아, 너무 웃기다.
아, 이승환, 이승환.
이승환.
예.
천일 동안.
어? 조용필.
조용필.
바운스.
서태지.
난 내 삶의 끝을 본 적이 있어.
이적. 이적.
왼손잡이야.
아, 비슷했어, 비슷했어.
오른손으로 하면서 왼손.
왼손잡이야.
김건모.
사랑이 떠나가네.
어, 어,
잘해.
김건모 하는 거지, 김건모다.
잘해, 잘해.
한석규.
한석규.
잘해, 잘해.
한석규.
한석규. 아, 그러니까 오늘 특집과 딱 맞네. 약간 허전해. 뭔가 허전한 느낌이야.